자, 고등학교 2학년 영어 2 본문, 아, 3과 본문 첫 번째 것부터 해볼게요. 자, 우리는 어차피 학원에서 해석을 다 한 번씩 다 돌려봤기 때문에 전체적인 글의 구조랑 그리고 어떤 키워드가 있나 그런 것들 좀 잘 살펴보고 그리고 틀린 문제를 많이 보니까 어법 문제를 많이 틀리더라고요. 특히 가평고 같은 경우엔. 그래서 요번에는 내용 설명보다는 교과서에서 조금 어려워할 법한 그 문법들이나 어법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려고 해요. 알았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위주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일단 본문 1은 요만큼 나와 있는데 여기서 얘기를 하자고 하는 거는 일단 인트로죠. 도입 부분이죠. 그래. 그래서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없고 일상적으로 여기서 우리가 통계 자료를 왜 일상에서 사용을 하는지 이렇게 얘기가 나오죠. 그치? 왜 그러냐면 보통 그러한 수치들이 우리에게 더 좋은 그 결정을 내리도록 해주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쓴다고 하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예시가 첫 번째로 이렇게 나오고, 그치? 뭐 영화 평점 같은 그런 것들을 예시를 두고, 그리고 similarly 해가지고 여기를 체크를 안 했는데 첫 번째 예시는 보통 for example이라고 하고 두 번째 예시는 보통 similarly라는 그러한 연결사를 사용해가지고 두 번째 예시를 이렇게 보여주기도 해요. 알았지? 이거는 교과서뿐만이 아니라 모의고사에도 연결사가 두 가지 예시가 나오면 첫 번째 예시는 for example, 두 번째 예시로는 similarly라는 연결사를 사용한다는 점 참고로 알아두세요. 알았죠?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일단 우리가 어쨌든 통계자료 사용해서 이러한 결정을 잘 하려고 하는데 근데 있잖아. 여기서 이제 반박을 하는 거죠. 그치? 그치? 여기가 진짜 주제문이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우리가 통계 자료를 정확하게 믿어도 될까? 라는 의문사항이 생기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뒤에 예시들을 보고서 아, 이럴 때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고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구체적으로 사례를 들어서 이야기가 전개가 되죠. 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본문의 내용을 첫 번째 내용을 정리를 해봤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뭘 설명해야 되죠? 그쵸? 쌤은 점점 뭔가 어법이 교과서에서는 좀 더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그런 부분들을 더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자세하게 설명해 줄 거예요. 됐죠? 자, 일단은 우리가 어법을 설명하기 전에 우리는 뭐부터 한다? 문장 성분과 쌤이 지금 문장 성분과 끊어읽기 같은 거 표시했지? 그치? 그리고 지금 내용적으로 중요한 부분은 파랑색으로 이렇게 형광펜 표시했고, 그쵸? 중요한 연결사가 보이거나 아니면 내용적으로 이렇게 하거나, 그쵸? 근데 지금 분홍색으로 형광펜을 치거나 이렇게 해놓은 애들이 있을 거야. 그치? 그럼 분홍색은 지금 어법을 설명하려고 쌤이 미리 쳐놓은 거거든? 그러면 일단 먼저 문장 성분이랑 끊어읽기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형광펜을 쳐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분홍 색깔로 친 부분이 아까 전에 어법이라고 했지? 그러면 이 어법이 왜 중요할까라고 형광펜을 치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알았죠? 잠시 영상을 멈춰놓고 표시 좀 해주세요. 자, 다 했다는 전제하에 다시 설명이 이제 들어갈게요. 자, 우리는 여기 두 번째 문장에서 read랑 or see 여기다가 왜 형광펜을 쳤을까요? 이거는 빨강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왜? 왜일까? 맞아. or이라는 접속사 때문에, 이 접속사 때문에 자, 동사가 몇 개가 나왔다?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럼 얘는 무슨 구조? 그치. 쉽죠? 병렬 구조. 그치. 병렬 구조는 A와 B가 접속사 사이에 뒀을 때 A와 B의 형태가 어떻게 해야 된다? A와 B의 형태가 또는 품사가 어떻게 해야 돼? 같아야 되죠. 그래서 see라는 동사와 똑같은 read라는 애가 같이 병렬 구조가 됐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help us make 여기 보이죠? 얘는 몇 형식? 그쵸. 5형식이죠. 5형식이고 여기서 가리키는 건 help는 준사역 동사니까 help 목적어. 근데 목적어가 어떠한 행동을 하도록 해가지고 이렇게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떤 행동을 써주죠. 그쵸? 그렇게 되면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떻게 온다? 맞아. 동사 원형을 오거나 또는 to를 붙인 애가 나올 수 있죠. 그쵸? 근데 여기선 make만 나왔네요. 그래서 이렇게 to를 써주시고 그래서 오형식이 나왔다는 점 보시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which movie to see라고 보죠. 우리가 어떤 영화를 보아야 할지라고 골라야 된다라고 하죠. 그럼 얘는 뭐야? 의문사가 들어간 to부정사가 보이죠? 그치? 의문사가 들어간 to부정사. 근데 이거를 조금 더 풀어서 쓰자면 의문사절로 다시 만들 수 있어요. 그치? 의문사 뒤에 to부정사를 쓸 수도 있지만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 갖춰진 절을 쓸 수 있겠죠. 그럼 얘는 같은 거를 뭘로 바꿔 쓸 수 있냐면 which movie, 그 다음에 자, 어떤 영화를 볼지 누가 보는 거지? 우리가 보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we 살려주고 그 다음 should see 이렇게 되겠죠. 어떤 영화를 우리가 봐야 할지를 고를 수 있다라고 되죠. 그 다음에 자, and 기준으로 해서 check랑 see랑 무슨 구조? 병렬 구조. 됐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그 다음에 when we see statistics that show. 자, 이 that은 뭘까요? 맞아요. 자, 주어가 빠져 있는 관계대명사 that. 그치? 문장 성분이 뒤에가 그러니까 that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치? that을 기준으로 해서 얘는 뭐야? 선행사가 꾸밈을 받는 애가 있네? 그러면서 주어 자리가 빠진 불완전한 절을 가져온 관계대명사죠. 그치? 근데 뒤에 다시 갑자기 fastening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또 주어, 동사, 목적어가 갖춰진 절이 나오네? 엥? 뭐가 생략됐다? 주어, 동사, 목적어가 갖춰져 있는 완전한 절이 나오는데? 그치? 근데 중간에 뭐가 생략됐다? 어, 맞아. 보여주는데 이만큼을 보여주죠. 문장을. 그치? 그러니까 중간에 뭐가 생략됐다? 맞아. 접속사 that이 중간에 생략되어 있다라는 부분이 보여야 돼요. 그치? 그리고 that이 생략되어 있는데 that절 안에서의 주어가 뭐야? fastening 이라는 동명사가 보이죠? 그치? 그래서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왔기 때문에 동사에다가, 그치? 수일치를 해줘서 뒤에 s가 붙어서 단수 동사가 왔죠. 그치? 동명사는 맞아. 그 뭐야? 안전벨트 매기 하면은 동작 몇 개? 한 개지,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몇 개 취급? 한 개 취급해가지고 increase에다 s가 붙은 거야. 됐죠? 그래서 커집니다 라고 하죠. 뭐에? 차 사고에서 살아남을 확률이라고 하지. 그치? 자, 이 of는 뭘까요? 차 사고에서 살아남는 가능성 해가지고 of라는 애가 전치사인데 뒤에 맞아. ing가 와서 동명사가 이렇게 보이죠. 됐죠? 그래서 of는 여기서 약간 동격으로 봐도 돼요. 동격. 알았지? 뭐에 대한 가능성? 차 사고에서 살아남은, 그치? 그것에 대한 가능성이라고 하니까 동격이라고 봐도 돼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They are presented to us. 자, 여기서 the way는 해석을 어떻게 했었지? 뭐뭐한 방법으로 되죠. 자, 여기서 they가 가리킨 건 뭐지? 맞아, 통계 자료야. 그치? Statistics 이거지. 그치? Statistics. 그치? 요거. 근데 그게 우리에게 보여지는 방법으로 라고 해가지고 the way를 꾸며주지. 그치? 그러면 주어랑 동사가 갖춰져 있네. 그치? 그쵸? 주어 동사가 완벽하게 갖춰진 일형식 문장이, 그치? 얘를 the way로 꾸며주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뭐야? 맞아요. 관계 부사죠. 그치? 관계 부사인데 the way 말고 뒤에가 뭐가 생략됐냐? that이 생략돼 있거나, 그치? that이 생략되어 있거나 아니면 또는 the way나 how 둘 중에 하나.
하나를 쓸 수 있겠죠. 그치? 그 밑으로 내려가서 뭐 can be misused 해가지고 여기는 아, 수동태로 쓰였구나 라고 하죠. 잘못 사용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말을 하니까, 그쵸? 그래서 뭐 요 정도 수동태 정도 해가지고 요 정도까지 정리가 되어 있죠. 그치? 그래서 통계 자료가 일상에서 사용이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얼마만큼 우리가 믿을 수 있고 통계 자료를 봤을 때 어떤 것을 유의해야 되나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얘기할 예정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중간중간마다 뭐 이러한 어법 사항들 간단하게 다시 쭉 한번 본인의 말로 설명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왜 이게 이렇게 되는지 조금 이해하는 방식이 조금 필요할 거예요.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 본문 1 설명 끝내볼게요.